단단하게 해준. <laughs> 네.
아, 피렌체가 릴스가 뭐 1억 뷰?
맞아요. 이렇게 선배님이랑
단독으로 1억 뷰 넘었어요.
예.
어제 넘었어. 아, 그제
어?
아니요,
넘었나?
그저께 넘었어요.
며칠 됐어요.
예, 예.
아, 나 좀 신기했던 게 김민종이란 배우가 뭐 20년 만에 영화 복귀작이긴 하지만 그 20년의 시간을 건너뛰어서 어떻게 1억 뷰가 나온다는 거 자체가 잘 안
네.
어마어마한 거죠.
믿겨졌었거든.
네.
반갑긴 한데 어떻게 이게 1억 뷰가 나오지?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분석을 좀 해봤는데,
네가?
저뿐만 아니라 주위에서. 근데 이제 그 영화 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장발에 이렇게 수염도 있고 또 이탈리아 피렌체 거리를 걷는 것도 처음인데, 처음에는 이제 저 사람 해외에서 중국이나 중국 쪽에서 특히 저 사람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랬는데, 이제 예전에 신사의 품격이라는 드라마를 보면 굉장히 댄디하게 아주 핸섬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잖아요.
맞아, 맞아. 그런 모습이 처음이잖아. 아, 그렇지. 음,
근데 그런 친구가 너무나 다른 모습으로 이탈리아 피렌체의 거리를 걷고 있는 모습이 좀 신기했나 봐요.
음,
특히 저 사진을 보면은 거의 그 비 오는 날 비 맞으면서 촬영했거든요.
음. 비 좋아하잖아.
근데 비는 너무 좋아하지만 이게 일반적이진 않아요. 그냥 약간 노숙을 하다가 하늘을 바라보는 어떤, 이것도 우리 영차TV 우리 감독이신 분이 비 오는 날 나를 끌고 나가가지고 찍어야
쉬는 날. 예.
나랑 할 때 뭐야 저런 분위기 좀 내줘봐.
된다고.
아유.
따고는 찍자 그러면 안 찍잖아.
그렇지.
나는 거의 끌려 나가다시피 해가지고 찍었는데 저런 느낌의.
자, 어쨌든 저 화제의
착하다, 그래.
네.
영화. 아.
<laughs>
근데 그 촬영할 때마다 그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비가 잦은 피렌체인데 촬영이 들어가면 비가 멈추고
네.
맞아, 신기했어요.
그랬다고.
정말 신기했어요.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어쨌든 날씨 요정이란 말을 이제 스태프들이 저한테 붙여줬어요.
음,
왜냐하면 그 피렌체의 1월 날씨가 거의 반이 비가 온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또 짧잖아요, 촬영 기간도. 근데 이 안에 촬영해야 되는데 촬영할 분량을 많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제 하고자 하는 날씨에 비가 오면 이건 뭐 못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얼마나, 그러니까 너무 불안한 거야, 제가. 아, 내일 제발 비가 안 와야 되는데. 근데 딱 비가 안 와요. 신기하게. 그리고 영화 내에서 이제 우리가 30년의 이제 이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같은 장소에서 촬영을 했는데 불과 4일 정도 차이가 있었죠.
예.
그 젊은 30년 전에 그 날씨가 너무나 화창한 거예요. 막 정말 쨍해가지고.
음.
근데 4일 후인가 했는데 그때는 또 막 날씨가 너무 흐린 느낌? 근데 결정적으로 제가 날씨 요정으로 이제 불렸는데 마지막 날에 날씨의 신으로 이제 우리 김민종 배우가 불렸어요.
음. 오.
왜냐하면
왜?
그때는 정말 너무 신기할 정도로 이제 거의 마지막 촬영이고 두오모 성당 이제
할 수 있을까 했던 날인데.
거기 꼭대기에서 이제 촬영을 해야 되는데
거기도 허가가,
코폴라
코폴라에서 촬영을 근데 허가받은 시간은 짧고 비는 바깥에서 내리고 와, 그 안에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것도
2시간 폭우 그것도
400계단
굉장히 중요한 엔딩 씬이에요.
음.
근데 그건 정말 비가 오면 안 되는 장면이에요.
그렇지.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다. 어떻게 비를 맞고서 하자. 그리고 탁 나갔는데 비가 갑자기 딱 그쳤어요.
한 15분 정도
음.
예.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막 새도 날아다녀. 근데 거기서 이제 쿠폴라에서 하늘을 바라보는 석인의 이렇게 모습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각도에서 찍었는데 진짜 15분? 길어도 20분 안쪽이었어요.
음.
비가 딱 그쳐서 그걸 딱 촬영 끝났어요.
음.
오케이, 컷 했는데 그 다음에 다시 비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근데 그 다음이 뭐였냐면 젊은 또 석인과 또 두 엔조가
엔조.
예, 대리.
같이 이제 올라와서 이제 야호를 하는데 거기서 또 비가 막 오는 거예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이 비를 맞고 찍었는데 편집을 다 하고 보니까
네, 맞아요.
그게 맞아? 또.
맞아요.
두 젊은 이 엔조와 석인이가 비를 맞으면서 야호하는 이 감정은 너무 또 잘 맞고
야.
소름이 돋습니다.
음.
정말로 저 혼자 하늘을 바라보면서 다 뭔가를 딱 보는 그거는 진짜 비가 안 오는 그 약간 어두운 회색 톤의 그 하늘이 너무 맞고.
저 포스터에는 저런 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기에 또 새까지 날아다녀요.
음. 음.
비가 안 온 것도 기적인데 딱 그 한 10분 내에 촬영하는데 새들이 마치 천국에서 막 그 새들이 날아다니는 느낌으로.
예. 예.
내가 민종이 역할을 했으면 반대가 됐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가 오지 말아야 되면 비가 오고. <laughs>
그래서
정말.
농담.
정말로, 그래서 저희들끼리, 야, 이건 진짜 뭔가 하늘이 돕는
하늘이 돕는
그러게.
작품인 것 같다.
이게 모든 게 절실함 같은 거에서.
절실함도 있고 그다음에 그 영화를 한다는 그 감사함으로 나머지 그 욕심이 없었어요. 저희가 다. 그래서 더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영화 피렌체를 위해서 존재한 거고.
<laughs>
거긴데 석양 맛집이라고 그러던데.
그치.
석양 맛집?
음.
아,
왜 그 촬영하는 동안은 석양을, 노을을 볼 수가 없었나?
석양맛.
아니 볼 수도 있었어요.
많이 봤죠?
많이 봤었어요.
많이 봤죠, 저희.
진짜 맛집이야?
그리고 또 우리 영화의 이 또 드론샷이 우리 여기 또 영차의 또 감독이 드론샷을 너무 기가 막히게 또 우리 촬영 감독님이 이성재 촬영
우리 영주 감독
음.
감독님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또 촬영 감독님이세요.
그렇지.
근데 그 감독님도 이제 드론을 갖고 오셨는데 드론을 잘 못 띄우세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는데 우리 또 이영주 감독이 딱 등장해가지고 드론은 제가 맡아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감독님이 완전히 그냥 천군만마를 얻으신, 그래서 그 드론샷이 이 영화를 굉장히 또 아주 풍성하게 해준,
천군만마죠. 피렌체에서 시간도 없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에 보면 이제 석양도 이렇게 많이 보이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 포스터도 우리 또 이영주 감독이 찍었는데 여기에 역시도 이제 그런 노을이 나오고,
음. 저 감독님, 나도 저기 베트남 그 마무리 촬영하고 프로모션 때 하노이 갈 때 비행기 표 끊어줄 테니까 좀 나한테도 좀 잘해줘라.
그때는 이제 뭐 몸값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좀 비행기 티켓 가지고는 안 될 거예요.
누가? 쟤? 아, 됐어, 그럼. 딴 사람하고 가면 되지 뭐.
<laughs> 이런 것 때문에 <laughs> 영화 시사회를 지금 이제 사실은 이제 기술 시사를 한 2번 했고 요즘에 이제 유료 시사를 좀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기술 시사회에 이제 2번 왔던 후배가 있어요. 선배도 2번 왔었고 따고만 안 왔지.
음.
근데 이제 제 후배 같은 경우는 영화 광이에요.
어.
그래서 저랑 워낙 친하니까 이제 시사회를 보러, 너무 보고 싶다고 이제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와가지고는 이제 처음에는 형님 저 영화 보고 저 뒤에 또 일정이 있어서 영화 보고 오늘 가겠습니다 그런 거예요.
안 갔구나.
그랬는데 얘가 영화 시작하고 한 3, 40분은 아, 영화 좀 어려운데? 이거 큰일 났는데? 뭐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끝나고 아, 간다고 하길 잘했다. 아, 빨리 끝나고 가야지 그랬는데 이게 이제 중반 넘어가면서부터 갑자기 몰입이 확 되더래요.
어허. 음,
몰입이 되면서 마지막 30분, 40분 남겨놓고 그냥 빠져들더래요. 그래서 이 친구가 원래는 가야 되는데 막 와서 형님 정말 너무 잘 봤어요.
음. 음.
어린 친구예요, 젊은 친구.
혹시 그 친구 그러지 않았어?
아니,
단태형. 민종이 형이라고 단태형.
근데 이 친구가 너무 잘 와가지고 형님 제가 오늘 저녁 쏘겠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우리 그날 각정 한 30명을 회식을 다 쏜 거예요. 근데 또 한편으로 어떤 또 선배 형은 형수랑 같이 왔는데 형수는 영화를 너무 잘 본 거예요.
음.
와, 민종 씨는 정말 와 진짜 이제 다시 배우로서 이랬는데 이 형님은 야, 너무 어려운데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두 번째 시사회 때를 한 번 더 와서 본 거예요. 두 번째 보니까 알겠더라는 거예요. 그 뭔가.
혹시 그거가 아닐까? 그 친구들이 영화를 통해서 받았던 느낌이 그 민종이 그 인터뷰 중에 그런 걸 본 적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 살다 보면 중년 정도까지 나이가 이르다 보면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도 많고 무너지고 엎어지고 그런데 그렇게 멈춰선 중년들이 다시 뛸 수 있게 하는 영화다.
그렇죠.
맞아요.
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
아, 준비를 따고야 많이 하셨네. 아우.
아니 그건 저기 이전 그 팬클럽 회장님들 나오셨을 때도 그 인터뷰 기사를 소개를 했거든. 근데 그 말이 이 영화를 한마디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 형이 두 번째 보니까 너무 알겠더라고요. 이게 뭔가 열리면서 머리가 막 찡하면서 맑아지는. 그래서 자기의 그 지금 자기를 좀 돌아보고 나의 지금까지는 어땠나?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나? 라는 것을 이제 생각하게 된.
내가 반드시 봐야 되는 영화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 인터뷰 나가서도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영화는 꼭 두 번 이상 봐야 된다. TV 가족 여러분들은.
야, 이거 점점점 이게 이야기가 심화되고 있으니까 한 잔 먹고 하자.
<laughs> 예. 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차 마시는 건 좋았는데 이게 왠지 저도 이제 오랜만에 따거를 이제 만나서 이제 하는데 차가 처음엔 좋았는데 이 중반
말씀도 좀 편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지.
넘어가니까 우리 스타일이 아니야.
우리 스타일이 아니야.
우리가 한 잔 먹으면서 그러면 가볍게 술상을 좀,
그래. 가볍게 이제 술상을 볼 동안에
아, 있어요?
예, 족발, 예.
저거 있잖아요. 박용호 다이어트 또.
아, 오늘 또 예배우가 요거 또 모델이 되셔가지고 오늘 선물로
아, 아니 또 오늘 제가 생신이라고 들었습니다.
아,
제가 좀 쓰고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이게 어디에 좋아요, 이게?
이게 hemp seed 그 오일인데요.
예.
지금 굉장히 건조하잖아요. 건조한데 저도 겨울에는 여러 개를 발라야 되는데 요 세 개만 바르면 안 발라도 돼요. 아주 수분감이 좋고요.
와.
그래서 애기 피부구나.
재생도 좋고.
이번 잔은 우리 영차TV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올해 너무 감사하다는 의미에서, 예? 우리 영차TV 가족 여러분, 아무튼 여러 가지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 더욱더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차TV 시즌 3는 김민종 단독 MC로 진행하도록.
영! <laughs> 다시 영차!
하나, 둘, 셋.
영차TV 나날이 승승장구하소서.
아마 지금 세 분 초대한 게 시즌2의 마지막 영상이지 않을까 싶네요.
내가 만들었지만.
모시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저 또한 정말 뭔가 이렇게 마음속으로 되게 아쉬움과 죄송함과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이게 정말 그 한 해가 또 이렇게 저물어가면서 따고하고 또 우리 감독님 또 예배우랑 함께 이렇게 저 영차TV 마무리하는 어떤 훈훈한 느낌으로 오늘 토크가 너무 좋네요.
맞습니다. 이전에는 좀 약간 뭔가 어두운 기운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아, 그랬었어요.
아,
자,
그래서 뭐 그걸 뭐라고 할 수도 없고. 근데 오늘 보니까 와, 내가 아주 좋은 기운을 너한테 받아간다.
좀
아주.
아유, 두 번째 잔은 제술 하늘 아래서로 한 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고 있잖아 하얀 너의 곁으로.
있잖아. 이렇게 눈을 보냐면 그 둘이 딱 대면, 영화 속에서 대면했을 때 되게 침묵하는 시간이 오래 갔잖아. 어? 근데 감독은 둘이 만났을 때 그 눈빛을 교환하는 그 3초가 이 영화의 모든 게 남아있더라고. 그래서 도대체 어떤 눈빛을 나눴길래.
맞아요.
이런 질문을 처음 받아봐요.
아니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진짜.
응?
그 얘기했잖아, 지난번에.
네.
뭐냐면 영화에 처음 만날 때 이제 그 가게를 찾아가는데 그때 처음 대면했을 때 우리 저 주인공 석인이의 눈빛이 정말 환상적이에요. 정말로. 왜냐면 보시잖아요.
이 눈이?
<laughs>
왜냐면 그 친구와 그 다음에 뭔가 약간 두려움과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공존하는 그런 얼굴이거든요.
처음에 이 시나리오의 시작은 예지원 배우 때문에 시작이 된 거예요.
아. 오호.
아니, 그러니까 제가 사극을 하고 있었는데 선동혁 선배님, 이광기 선배님이랑 같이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그 선동혁 선배님은
네.
그대여 이가리.
전작 그
그 사극할 때 거의 매일 박수를 쳤거든요. 상을 매일 받으니까. 네, 기사에 나잖아요. 뭐 깐느다 어디다 그럼 저희가 어머 가시면 저희가 매니저 해드릴게요. 저희 데려가세요. 막 이랬던 작품이 감독님 그대 어이가리 작품이에요. 그래서 축하한다. 나중에 그 말도 좀 미안할 정도로 상을 너무 많이 받으니까.
너무 많이
근데 하여튼 재밌게 그걸로 이야기꽃을 피웠는데.
참 세상 질서를, 시장 질서를 어지럽힌 감독이야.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아트나인이라고 이제 배급을 하는 곳인데 아주 친해요. 제가 문자를 보내서 정상진 대표님, 주희언니. 근데 이렇게 이 정도로 상을 받는 작품이 있다.
좀 엄청난 것 같은데 이걸 배급을 하면 어떨까 제가 보냈어요. 근데 저 말고 다른 평론가님들도 똑같이 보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고 저도 잊어버렸어요. 사극 끝나고. 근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정상인 대표님이 아침 10시에 영화를 보러 오라고. 그래서 그대 어이가리를 제가 왜 아침 10시에 가야 될까요? 그랬더니 너가 추천했잖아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갔는데 그때 처음 뵌 거죠. 아침 10시가 아니라 아침 9시에 오라고 또 다시 저한테 아침 7시에 전화 와서 갔는데 이제 감독님이 그때 계셨고 감독님께서 상을 너무 받아서 사람들이 이거 보고 욕하면은 어떡하지?
음. 음, 음, 음,
막 안절부절 하고 계셔서 제가
엄청 불안했어요.
음,
위로를 그랬죠. 감독님 상 너무 많이 받으셔서 감독님만큼 욕할 수
음.
근데 이게 한국이든 세계적이든 한 작품이 56개를 받은.
없어요. 못 깨요, 이거는.
그렇죠. 못 깨요.
전 세계니까.
감독님 저희 손 한번 만져주세요.
아, 아유,
그냥 손 한번 만져.
아닌데
어유, 어유, 갑자기 이렇게 또.
저도 영화제 많이 가는데 이거는 뭐 사람들 뭐 본선 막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laughs>
작은 영화제에서 한 번 받아도 대단한 거예요.
그럼.
근데 이 독립영화제 전 세계 56개입니다. 못 깨요.
감독님 그대 어이가리 2나 기대 피렌체 2 할 때는 저 좀 어떻게 좀 신경 좀 써주세요.
아우.
사실은 나는 전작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 작품의 제작진들한테 굉장히 경의를 표해. 이게 어렵잖아.
아, 정말로.
환경이 어려운데 이 작품의 가치를 보고 자본을 투자해준 이 제작자님들을 위해서 한잔하자고.
아,
자, 피렌체 제작자분들을 위해서 하나, 둘, 셋.
영차!
영차!
아,
아, 진짜
너무 감사하죠.
너무 좋다.
위대한 용기야.
네.
Hello, baby. Hello, home. Hello, honor. Until it's gone. Still I love her. It's getting late. Torn from my eyes, gone to another place. We'll come round. We'll come round.
Come back morning, come back warm. Keep on sewing, these clothes are warm. We talk for hours, just morning break. Just like the sun leaves to come back again. We'll come round, we'll come round.
위험하지 않았어?